읽어봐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잘 안 읽어봤거든.
네, 안녕하세요.
네네.
도깨비난장 총감독을 맡고 있는 이하영입니다.
주변 상인인 것처럼 설정해서 그냥 상인처럼 행동하면 되고,
아, 오늘은
아,
그 주변에 상, 뭐 상가 많잖아.
우리 십삼 일에 있을 내드름 연희단과 우시산 광대의 풍물소리 들었소.
네네. 그,
네, 어, 거기 출연하시는 우리 내드름 단원들과 함께 네, 여기 연습실에 있어요.
엄마 뭐 하냐?
여기 지금 간식 타임이네요.
근데 이 여기를 설명한다는 게 재미가 있어가지고 뭐 여기 그건 아니까 그그뭐 뭐 핫플레이스 막 이렇게 얘기하는 설정이 있는 거 보니까 뭐 상의는 아닌 것 같고.
네, 이렇게 뭔가 회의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어, 여기
그럼 놀러
네,
<laughs> 제
관광지
네, 방금 형님 말씀하신 대로 예.
아들입니다. <laughs> 우리 개막 연출을 맡으신 우리 김구대 선생님 지금 간식을 드시고 계시네요. 네, 같이 우리 출연하시는 우리 춤추는 우리 상필 씨도 옆에 같이 앉아서 얘기 중이십니다.
살려주세요.
혹시 오늘 개막 연출을 하시는데 뭐 특별히 어려움 있으신가요?
전혀 없습니다.
멋지게 나올까요, 작품이?
깔끔합니다.
<laughs> 정말 안심이 되는군요. 그렇다면 우리는 도깨비난장 우리 온라인 축제 화이팅!